복수 신청으로 선발률 85%까지. 한 개만 신청하면 62% 선발률인데 세 개를 동시에 신청하면 85%로 올라가요. 1순위는 사회서비스형으로 신청하세요. 월 80에서 100만 원 받을 수 있어요. 2순위는 시장형, 3순위는 공익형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12월부터 1월까지가 집중 모집 기간이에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근무 시간도 구체적으로 써주세요. 오전에 일하고 싶어요 말고 오전 9시부터 12시까지라고 정확하게요. 지자체 추가 지원금도 확인해 보세요. 강남구, 성남시는 월 10에서 20만 원 더 줘요. 아래 삼각형 터치하시면 자세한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